우리가 작년 초에 여호수아서 강해를 들었고 4월 말부터는 매주 마태복음 강해를 들어왔습니다. 현재 마태복음 11장까지 말씀을 들었는데 해를 넘겨서 계속 마태복음 강해를 듣는 것은 새로움과 기대감이 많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11장까지 일단락하고 새해부터는 구약 성경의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12장부터는 어떻게 되나요? 물으실 수 있는데 이 다음에 새로운 마음으로 이어서 들을 것입니다. 어차피 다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년 첫 시간에 우리는 출애굽기 1장의 말씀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출애굽기 말씀을 듣는 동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소망으로 충만하고 2024년 한 해 우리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출애굽기는 BC 1400년경 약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되었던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탈출한 실제 역사 기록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헬라어로 엑소도스라고 부르는데 그 뜻이 탈출입니다. 이 출애굽기 이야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사단의 권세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사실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이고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는 크게 대조되는 두 개의 나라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이스라엘이고 또 하나는 애굽, 즉 이집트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고 애굽은 사단의 권세가 지배하는 세상 나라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두 나라가 출애굽기에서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애굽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당당한 시민으로서가 아니라 노예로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애굽은 어떤 나라입니까? 당시 세계 최고의 국력을 자랑하는 초강대국이었습니다. 또 애굽은 세계 4대 문명 발상지 중에 하나로 나일강을 끼고 고도의 문명을 발달시켰습니다. 그들의 수학과 천문학, 건축술은 지금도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 사막 한가운데 어떻게 피라미드나 스핑크스 같은 건축물을 만들 수 있었는지 지금도 불가사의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건 인간의 작품이 아니다, 외계인이 만들었다 주장하기도 합니다. 글쎄요, 외계인이 뭐 한다고 남의 왕 무덤을 그렇게 크게 만들어 주겠습니까? 아무튼 당시 애굽은 오늘의 미국처럼 세계 최고의 문명과 국력을 자랑하는 강대국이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들은 소나 양을 키우던 목축민들이었고 가나안에 살다가 애굽에 들어와 정착한 일종의 이주민 부족이었습니다. 그들이 처음에 애굽에 들어온 것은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의 12아들 중에 요셉이라는 아들이 그 애굽에서 총리가 되면서 모든 일가 형제들을 다 애굽 땅으로 이주시켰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아메리칸 드림처럼 이스라엘 가족도 분명 애굽 드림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주 초기에는 바로 왕으로부터 고센 지역을 얻어서 꽤 순탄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400년이 지난 후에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노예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8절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애굽의 왕조가 바뀐 것입니다. 이 새 왕을 많은 학자들은 투트모스 1세라고 추정합니다. 그는 이전 왕조인 힉소스족을 몰아내고 이 왕권을 장악하여 파라오가 됩니다. 성경에는 바로라고 부르고 있죠. 이 투트모스 1세는 강력한 민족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순수 애굽인이 아닌 소수민족은 반역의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노예로 만들어서 국가적인 대규모 건축 현장에서 고된 노역을 하게 했습니다. 이 노예들 가운데 대부분이 이스라엘 후손들이었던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노예로 전락한 이 백성들의 생활이 얼마나 고달팠겠습니까? 세계 최강대국 속에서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것이 출애굽기 초두에 등장하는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모습으로 시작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 이 세상 나라의 영적 실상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낙원의 희망을 주고 있지만 실상은 우리를 노예 삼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세상은 그러합니다. 겉보기엔 첨단의 과학 문명과 합리적인 제도, 강력한 통치력으로 우리에게 지금까지 없었던 유토피아를 약속하며 그 통치를 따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제시하는 행복과 성공의 길을 따라서 거대한 행렬을 이루며 갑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어느덧 거대한 세상 왕국의 권세 아래 노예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알지도 믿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은 결코 노예가 아니며 자유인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언젠가 인터넷에서 아주 재밌는 사진 두 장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옛날 노예와 요즘 노예를 비교한 사진인데 그 사진을 보고 너무나 공감이 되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첫 번째 사진은 마음에 안 들었나 보죠. 예, 나올 수 없겠습니까? 아, 예, 나오네요. 네. 자, 이 옛날 노예는 우리 벤허라는 영화에서 보셨죠? 예, 이렇게 정말 딱 누가 봐도 노예입니다. 그런데 요즘 노예 사진을 보여주십시오. 네. 예. 어쩌고 있습니까? 다 학사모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공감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이 약속하는 행복한 낙원을 꿈꾸며 자기가 노예가 된 줄도 모르고 세상이 가르치는 길을 막연히 걸어갑니다. 그러나 이 길이 끝내 절망과 죽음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 세상 나라의 영적 실상입니다. 이런 관점을 너무 비관적이라 할지 모르겠지만 출애굽기 1장에서 드러나는 애굽과 이스라엘의 상황은 이런 기막힌 영적 실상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 출애굽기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실상은 이러한 노예들에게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애굽과 같은 거대한 세상의 수레바퀴 밑에서 노예처럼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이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고 그루터기인 것입니다. 물론 이들이 애굽을 상대하기엔 너무나 미약해 보입니다.
세계 최강의 애굽과 군사력도 없는 목동 출신의 노예들이 어떻게 상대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골리앗을 이긴 다윗처럼 이 노예들은 결국 거대한 애굽을 상대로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출애굽기가 증거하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비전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도 이 세상의 거대한 힘과 권세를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싸워서 이긴다는 것입니다. 이전엔 그 세상의 권력 앞에 두려워하며 돈의 힘 앞에 무릎을 꿇고 죽음 앞에 움츠러들며 죄의 유혹에 그냥 넘어졌던 노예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거룩한 나라의 비전을 가지니까 이 작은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세상의 권세와 유혹과 물질과 힘의 문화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세워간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가루서마를 전부 부풀게 한 누룩처럼 모든 새가 와서 깃들일 만큼의 큰 나무로 자란 겨자씨 한 알처럼 이 작은 자들이 세상을 변혁시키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강력한 백성들이 된다는 것을 이 출애굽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대에도 이 거대한 세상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도전하며 이 왜곡된 세상을 변혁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작고 미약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출애굽기 1장을 좀 더 들여다보면 이 세상 나라의 내적 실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새 왕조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자손을 노예로 전락시켰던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애굽에 건너온 70여 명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400년이 지나면서 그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얼마나 축복하셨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약속의 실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땅을 주겠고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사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겠다는 말씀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조금도 희미해지지 않고 애굽에서의 그 400년의 기간을 통해 놀랍게 성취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갈 때 우리의 대적 마귀는 결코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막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마귀는 먼저 세상의 통치자들을 통해 이 방해 작전을 시작합니다. 9절에 바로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아마 국정을 논하는 자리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급속한 인구 증가를 보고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가 볼 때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인도 아닌데 지금 그 수가 엄청나게 불어나고 있다는 것에 영 마음이 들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0절에 이런 제안을 합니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여러분, 실제로 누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까? 애굽의 통치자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실제 일어나지 않을 일을 상상하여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그들이 내린 결정은 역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두렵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강압 정책을 펴기로 한 것이죠. 그들은 법령을 선포하고 하루아침에 이스라엘 자손을 전부 노예로 만듭니다. 그리고 고된 노동을 시키기 시작하는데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진짜 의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백성이 고된 노동에 시달리면 결국 자연스레 병들고 지쳐서 힘을 잃을 것이고, 그러면 아무도 아기를 낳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죽이기 1단계 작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세상은 자기에게 두려운 일이 생길 때에 자기의 두려움은 감추고 오히려 상대방을 두렵게 하는, 그래서 그를 제거하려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기선제압이라고 하죠. 상대에게 거친 언행과 비난과 폭력과 또 위력을 과시하는, 그래서 제압하려는 것이죠. 그런데 알고 보면 이것은 매우 비급한 행동입니다.
애굽 왕은 이스라엘을 노예로 만들어서 아주 말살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 자신이 마귀가 주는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스라엘 죽이기 1단계 작전은 실패하고 맙니다. 12절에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렇게 학대를 받는데도 전혀 인구 증가에 장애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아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신기하죠. 또 여자들은 애를 배었다 하면 아무리 고된 일을 해도 애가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사람의 상식을 초월하는 결과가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아기를 낳기를 위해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면 올해 새해에는 꼭 그 기도가 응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자기 작전이 먹혀들지 않는다는 것을 안 바로는 더 고된 일을 시킵니다. 13절 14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그런데 이것도 결국 실패로 돌아가자 바로는 제2단계 작전에 들어갑니다. 그것은 교묘히 남자아이들을 살해하는 계획이었습니다. 바로는 히브리 산파 중에 리더격인 십브라와 부아라는 두 사람을 조용히 부릅니다. 그리고 명령하기를 히브리 여자들이 아이를 낳을 때 살펴서 여자아이면 살려두고 남자아이면 죽이라고 시켰습니다. 물론 표 안 나게 저절로 죽은 것처럼 하라는 거죠. 산파들은 예라고 대답했지만 이제 고민이 생겼습니다. 이 고민은 본질적으로 두 가지 두려움의 충돌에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는 애굽 왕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그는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권세를 갖고 있으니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았고 그의 백성들은 노예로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부인할 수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두 존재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서 이 산파들은 고민했지만 그 고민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애굽 왕처럼 마귀가 주는 두려움의 노예가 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비록 그들은 그 몸이 노예였지만 영혼만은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자유함을 가졌습니다. 결국 그들은 진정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모든 남자 아기를 다 살려주었습니다. 이들의 변명은 이랬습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얼마나 건강한지 우리가 소식을 듣고 달려가기도 전에 이미 아이를 낳아버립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이 산파들은 자기 목숨을 걸고 그 수많은 아이들을 살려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누구를 두려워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위협에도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용기를 발휘하는 것이죠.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과 세상의 뜻 가운데서 우리는 그 두려움이 충돌하는 상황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고 내 상관이 쥐고 있는 칼은 내 눈앞에 있는데 우리가 왜 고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로 선택한다면 그는 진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 선교단체 간사를 할 때 한국 IBF 대표를 하셨던 선배 간사님의 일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군복무 시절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 고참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구타를 받았는지, 또 교회를 간다는 이유로 하도 많이 맞아서 그때 치아를 많이 다쳤다고 합니다. 옛날엔 그런 일들이 많았죠. 근데 이분은 포병이었는데 이분이 이등병일 때 매년 열리는 각 부대 포사격 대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 부대 사단장이 자기 부대를 격려하기 위해서 그 대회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격 대회는 항상 안전사고 등의 이유로 대회를 시작할 때에 각 부대마다 고사를 지내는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돼지 머리를 그 상에 올려놓고 그 앞에 모든 부대원들이 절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등병은 그 고사를 고사했습니다. 사단장과 모든 병사들이 그 돼지 머리 앞에 엎드려 절을 하는데 이 이등병만 혼자 서 있었습니다. 사단장이 그걸 본 것입니다. 고참들도 그걸 알았고 이 사격대회만 끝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벼렀습니다. 나머지 치하가 오늘 다 위치 이동을 할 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등병은 아무리 사단장이 무섭고 고참들이 무서워도 하나님을 배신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등병이 있는 포반이 그날 대회에 참가한 모든 부대들 중에서 1등을 한 것입니다. 쏘기만 하면 정확하게 표적지 한가운데를 명중한 것입니다. 마치 다윗의 물맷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정통으로 꽂히는 장면이 계속 그 대회 가운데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 포가 원래 이런 포가 아니었는데 할 정도로 1등을 한 거죠. 대회가 끝나고 사단장이 그 포반을 자기 앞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이등병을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우리 마누라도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이 정말 계시긴 한가 봐. 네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인정한다. 너희 부대원들은 모두 이 이등병의 신앙을 인정해주고 교회 다니는 것을 보장해 주어라. 사단장의 명령이니 누가 감히 어길 수 있사오랴. 그 뒤로 고참들의 태도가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모습입니다. 누구를 두려워하는가에 우리의 정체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에 세상의 노예, 세상 권세의 노예로 살지 않았습니다. 20절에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상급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하니라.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았습니다. 누가 감히 이 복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올 한 해 여러분께서 이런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나라와 세상은 지금 어떠합니까? 수많은 죄악과 우상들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종이 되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치고 아파하며 희망을 잃어갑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과 이 땅 부산 그리고 열방의 많은 나라들이 두려움에 빠진 세상 권력자들의 굴림 아래에 분열하고 다투고 서로를 파괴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믿고 있는 그 당에 있습니까? 어떤 정치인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기술 개발이나 어떤 재력가에게 있습니까? 그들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서 시작합니까? 바로 가장 작고 미약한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실 비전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60장 22절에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2024년 새해에 세상은 더 어지럽고 고통스러운 상황들이 계속되겠지만 하나님을 따르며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그 선한 능력을 나타내시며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 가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비전을 품고 믿음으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부산중앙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